일단은 사람 생명이 먼저이기 때문에 사람은 좀 살리고 봅시다, 여러분들. 병원은 언제 갔냐면 팔월 십칠일 날 그때 좀 몸이 이상해, 자기가 이상이 있어가지고 엄마랑 해서 가, 가서 확인을 해보니까 임신이래요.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병원을 한 번도 안 갔어요. 우리 흔히 보면 아이를 가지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뭐 기형아 어, 검사도 하고 하잖아요. 여러분 그러잖아요. 그런 검사도 안, 안 받아봤고, 일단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얘 아빠가 누군지도 모르고, 제가 다 오픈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장애가 있어요. 지적장애가 있는 친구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어, 육안상으로 봤을 때는 그냥 저희랑 평범한 친구지만은 어느 정도 좀 그래도 장애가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일단 우리랑 틀려요. 지가 자기가 지금 뭘 하기에는 너무 긴박한 상황이에요, 여러분들. 안 그렇습니까? 내일 모레 지금 아기가 나올 것 같은데 통증이 그 진통이 있는데 그런 몸으로 자기 혼자 그걸 할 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긴박한 상황이에요. 지금 여러분 배가요, 배가 봐봐요. 배가 이래. 앞에서 찍은 건데 배가 이럽니다. 여러분들 임신했습니다. 얘기가 있어요. 어, 시청자분들이 이로야 오지랖이야. 하지마. 어, 하지마. 그럴 수도 하기, 나도 하기, 나도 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근데 만약에 그것이 이제 만약에 문제가 돼가지고 나중에 혹시 안 좋은 결과 났을 때 누구, 그럼 나, 그때 또 내 탓하려고 또? 나도 중간에서 나도 진짜 난처한 거예요, 여러분들. 제 직업 특성상 잘해도 제 욕을 먹는 거고, 못해도 <laughs> 욕을 먹는 건데 제 직업의 특성, 특성인데, 어, 이 친구가 출산을 그런 도움 시설에서 도움 받아서, 받아서 출산할 수 있게끔 우리가 바깥 일 있잖아. 좀 그 일을 좀 봐주려고 그래요. 아이를 건강하게 출산을 하는 게 중요한 거야. 그거는 뒷일이야, 지금. 그게 그 친구한테는. 그래, 안 그래요, 여러분들?